2024 유럽 국제수양회 비전트립 4강 취리히, 훌드리히 츠빙글리의 종교개혁의 영향력. 로마서 12장 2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디모데후서 2장 15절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써. 취리히와 취리히의 대학들. 취리히는 스위스에서 가장 큰 도시로 중세와 르네상스 시대 건물이 잘 보존되어 있고 상업, 문화, 교육의 중심지로서 역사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금융기관으로 잘 알려진 취리히는 생활 수준이 높은 글로벌 도시이기도 합니다. ETH 취리히. 취리히 연방공과대학교는 세계 최고의 대학 중 하나, 2024년 세계대학 7위로 특히 공학, 기술 및 자연과학 프로그램으로 유명하며 1855년에 설립되어 수많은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했으며 계속해서 연구와 혁신의 선두에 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1833년에 설립된 취리히 대학교 UZH는 스위스에서 가장 큰 대학이자 가장 명망 있는 대학 중 하나로 예술과 인문학, 사회과학, 법학, 경제학, 의학 분야의 포괄적인 프로그램으로 유명합니다. 스위스 종교개혁과 훌드리히 츠빙글리. 훌드리히 츠빙글리 1484만 1531는 스위스 종교개혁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취리히의 그로스민스터에서 목사로 재직하며 중요한 종교개혁을 시작했습니다. 1506년 츠빙글리는 사제 서품을 받고 글라루스에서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당시는 면죄부 판매와 성직자들의 도덕적 부패와 같은 교회의 관행에 대한 환멸이 커져가는 시기였습니다. 그는 교회의 전통적인 가르침과 교리보다는 성경을 직접적으로 연구하는 데 초점을 맞춘 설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취리히에 도착한 직후 엄청난 페스트가 도시를 휩쓸었고 츠빙글리 자신도 페스트에 걸렸지만 살아남았고 이를 계기로 개혁이 필요하다는 믿음과 확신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1523년 츠빙글리는 취리히에서 열린 공개 토론회에서 67개 조항을 발표했습니다. 이 글에는 가톨릭 교회에 대한 그의 비판과 개혁에 대한 그의 비전이 요약되어 있었습니다. 그가 도입한 주요 개혁 중 하나로서 츠빙글리는 신앙과 실천의 문제에서 성경만이 궁극적인 권위라는 믿음인 오직 성경을 강조했습니다. 성직자의 결혼이 허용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지지했으며 전통적인 가톨릭 미사를 거부하고 그리스도의 희생을 문자 그대로 재현하는 것이 아니라 상징적인 기념으로 여긴 설교와 성만찬의 간단한 예배로 대체했습니다. 또한 츠빙글리는 성상, 동상, 유물이 참된 예배를 방해하고 우상 숭배로 이어질 수 있다고 주장하며 교회에서 이것을 제거하는 캠페인을 주도했습니다. 훌드리히 츠빙글리의 유산, 츠빙글리의 개혁은 스위스 개신교의 뚜렷한 정체성을 확립하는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취리히를 넘어 다른 스위스 칸톤으로 확대되어 종교적 다양성을 존중하는 연방으로 발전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또한 츠빙글리의 신학 사상은 개혁주의 전통을 더욱 발전시킨 존 칼빈을 비롯한 후대의 개혁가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성경에 대한 강조, 정교한 의식에 대한 거부, 개인 경건에 대한 초점 등 츠빙글리주의의 원칙은 개혁주의 신학의 핵심 교리가 되었습니다. 츠빙글리 신학의 오늘날 츠빙글리의 유산은 전 세계의 다양한 개혁 교회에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성경, 공동체, 예배의 단순성에 대한 그의 강조는 성경의 가르침에 충실한 방식으로 신앙을 실천하고자 하는 기독교인들에게 계속해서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결론, 츠빙글리의 삶과 업적을 되돌아보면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과의 직접적인 만남에서 나온다는 생각에 깊이 헌신했던 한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현 상태에 도전하는 그의 용기와 개혁을 향한 그의 헌신은 기독교 신앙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토론 질문, 잠시 시간을 내어 츠빙글리의 교훈을 우리 자신의 영적 여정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생각해 봅시다. 1. 츠빙글리의 개혁 중 가장 공감이 가는 부분은 무엇이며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2. 츠빙글리가 성경을 강조한 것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가? 3. 츠빙글리가 직면했던 것과 유사한 오늘날의 도전은 무엇이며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츠빙글리의 가르침을 오늘날 우리의 삶에 통합하는 것은 우리 각자가 직면하는 도전과 기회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는 신앙생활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그의 정신을 이어받아 우리 각자의 공동체와 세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논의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나누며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을 기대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오늘의 토론을 위해 각자 5분 동안 개인적인 묵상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츠빙글리의 유산을 깊이 이해하고 그것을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우리가 나누는 이야기가 상호 간의 믿음을 강화하고 우리 모두의 영적 여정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